와, 게임하면서 이때까지 만난 사람들 중에서 친추 날리고 이제 막 욕하는 사람들이 있었거든. 근데 나도 가끔씩 그래. 나도 이제 욕 먹을 만한 사람이면 나도 친추 보내서 이제 할 만은 함. 가끔씩 게임 덤짐. 나도 사람이라서 멘탈 터질 때도 있지. 답이 없으면 그냥 가만히 있는다. 가끔씩 막 한 100판에 한 번? 근데 가끔씩 나한테 친추 오는 사람들이 이제 내가 플레이였을 때 님은 절대로 에메랄드 못 감, 다이아 못 감, 님은 여기에서 평생 있을 거임. <laughs> 그 사람들은 300판, 600판 하고 막 에메랄드 4였는데 <laughs> 난 뭐 몇 판이냐? 106판. 근데 한 일주일밖에 안 됨. 이제 매일 안 하면 근데 세나 승률이 좀 미쳤긴 하거든. 세나를 하면 좀 안전하게 하긴 하더라고. 내가 얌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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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하게. 지금 메타가 제일 재미없는 것 같기도 하고. 롤 중에서, 롤 메타 중에서 난 이 게임이 제일 재미없는 것 같음. 아, 일단 보자. 뽀삐 캐틀은 애초에 원딜 유저가 아니네. 그럼 유기하는 게 나을 거고, 우리 정글 4연패. 오케이. 그것도 서포트 유저임. 오케이. 아, 근데 요즘에 먹고 근데 밥 잘 챙겨 먹긴 하는데 5kg나 빠졌어. 근데 원래 82였는데 와, 살 진짜 많이 빠지긴 했더나. 쪽에 있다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그랩을 찍는 게 맞나? 이 1을 먼저 찍는 게 낫지 않았을까? 근데 진이 갑자기 저쪽으로 꼬라 박으면 이쪽으로 갈까? 뭐 일단 얘는 있네. 근데 쟤랑은 안 싸우고 싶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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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쓰레쉬 못한다면서. 나 못하긴 해. 근데 진 점멸 없잖아. 그럼 뭐 어떻게. 진이 잘못한 거잖아. 초반에 어디서 삼거리 부시에서 갑자기 꼬라박았는데 그럼 내 보고 너무 저라는데. 인정? 아! 이렇게까지 할 건 아닌데.
어? 나도 핑 찍자. 니 기분 좋은지 한번 보자. 어? 제가 먼저 했다니까 진짜로. 응. 다행히
적을
사일이 그랩을 놓침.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들어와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니 그랩이 제일 문제. 내 그랩도 문제 있는 걸 암. 난 쓰레쉬 애초에 안 함. 난 그랩 중에서 쓰레쉬가 제일 싫음. 그럼 왜 함? 뽀삐잖아. 뽀삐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날뛰고 있습니다.
멈출 기회는
오케이. 오케이. 어, 막았다.
전장의 지배자.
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키야.
고마워.
응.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뽀삐 궁 끊고. 그렇지. 응. 아, 잡긴 했는데. 이거 진다 아니야? 그냥. 오케이, 이렇게 됐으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나 죽었고, 그냥. 근데 뽀삐가 나 살려줬고, 르블랑 끌었고, nice. 뽀삐가 이걸 개트롤 해주네.
제압되었습니다.
나 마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Triple kill.
오케이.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어. 좋긴 한데.
Double kill.
내가 플을 좀 이상하게 쓰긴 했는데, 그래도 괜찮은 결과였어. 휴. 응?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그럼 mid 모이자. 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Nice. 오케이. 와, 그래, 봤음. 오케이. 어, 이건 내가 던짐. 근데 아리가 해줬음. 오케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Triple kill.
GG.
승리.
와. 그래, 아리 주자. 아리 말고는 줄만한 애가 없다, 근데. 일단 잘가리.